나가야 되는데.
오늘 하나도 안 했, 달리기만 해가지고.
아,
아하. 이름 자, 이러면 1대1 구도, 2대1 구도 나왔죠. 2대2.
2대2 여기서 와, 안돼, 그만 잡아요.
오! <laughs>
여긴 넥선이에요.
아, 벽을 넘어갔습니다.
그만 잡아요. 네.
<laughs> 고정이거든요. 마지막에 드래프트 톡톡이. 아, 근데 가속을 안 받.
2, 4, 5, 6. 마지막 7등 잡나요?
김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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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대야.
김대야. 오, 2, 4, 5, 6 드디어 온리가 상대를 장애 홈런을 쳐버리면서 이거 1등 날리고 1등 날리고 김응태 올라오면 돼요.
잡아냈어요. 면 이거 원투 해야 되거든요. 자, 김응태 어딨나요?
김응태 거리
바로 뒤. 이거 민은기가 해주고 같이 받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임재원 선수 약간 거리 있어 보였거든요. 이러면 원투 됩니다. 정승하 선수만 밀면 되는데, 와, 근데 정승하
정승하 밀어. 자, 돌렸거든요.
됐어!
민은기.
밀착 임재원.
자, 침착하게. 자, 근데 뒤에 가속이 좋아서 드래프트 민은기
와! 이게 돼요?
이걸 해주잖아요.
와, 민은기.
그리고 정말 여유 있게 그거를 캐치를 했습니다. 김응태 선수가요. 말리지 않고요.
네, 이게 왜냐면 임재원 선수 거리 차이가 살짝 미니맵 보니까 있었어서.
네. 플라 대 플라, 플라 대 플라, 플라 플라.
플라 대 플라 갑니다.
자, 플라 플라.
플라!
살짝 긁었는데요, 프리미엄. 자, 여기서 치고 들어가는 박인수.
플라!
익시드 써나요? 안 썼어요.
아무런 뭐 이렇게 재미난 일이 아무것도.
직보!
도대체 우린 이 화면을 왜 본 걸까요?
저는 솔직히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데뷔 초창기 때 최윤서를 보는 느낌이에요.
우와. 오,
네. 항상 상위권에 꿋꿋하게 달리고 있어요, 이 선수.
그렇죠. 우직하게.
네.
예.
정말 최윤서 선수가 그 느낌이 있었거든요.
과연 아, 묵직하게 그냥.
그렇죠. 이런 느낌도 좀 있고요.
우리 캉테 잘 지내. 도대체
너는 뭐해요?
박인수 선수 자꾸 이러면 다음 주 선발 라인업에서 빼버립니다. <laughs> 하나도 없네요.
네, 이러면 턴을 줬기 때문에 one two sweeping 들어간 샌드박스.
우와, 김응태 지금 한 820바퀴 돌아간 것 같은 순간.
김응태. 근데 괜찮게 작용했는데요, 이거? 오히려 탁탁탁.
전 깜짝 놀라. 지금 720도를 0.01초 만에 돌지 않았나요?
1등은 힘들고 이거 2, 3, 5, 7 가능할 것 같습니다. 5등을 만들어야 돼요. 5등.
자, 8등 고정.
의참치 자력으로 안 돼요. 민은기가 해줘야 돼요.
자, 이거 뒤 덕으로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민은기가 해줘야 돼요. 해줘야 돼요.
자, 해줘!
자, 근데 여기서 근데 2, 4, 5, 6 민은기.
2, 4, 5, 6! 와, 민은기 선수 오늘.
근데 스코어를 가져올 때 핵심은 항상 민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집중을 해줬었던 형독 선수가, 야, 대단한데요, 형독.
네.
그리고 그것을 저지하려는 김승래가 자, 일단 잘 달려가고 있어요.
글쎄, 그걸 저지하러 김다원이 가는 건 아니고요.
아니죠. <laughs> 자, 안쪽 잡아주고 약간 눈치 보는 김승래. 야,
이야, 모비 뿔, 머리만 모비만 보였어요 지금 방금.
예, 이거 무슨 빌드죠? 좋은데요, 근데 익시드가 있어서.
뒤에 따라가는 다 오비를, 아,
와, 뻔태클.
바로 또 받아서 가는 뻔 우승까지.
이러면 이거 원투 그냥 잘라주고.
와,
아, 진짜 닉네임 너무 잘 지었어요.
아, 대박입니다.
네, 태클 그 자체.
네, 그렇다면 유창현 선수는 너무 쉽게 1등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2, 3까지라도 어떻게 해봐야죠. 미스틱
자, 터트리려고 했으나 자, 배성민이 1, 2, 3 받아줬고요.
멀어집니다.
자, 뻔우준, 뻔창현 1, 2로 갑니다.
김승래가 따라갈 수 있나요?
자, 막아주고요.
한 번 더 막았고, 아, 걱정.
자, 이러면 마지막에 1등이 실수만 없다면 1등이 모비가 실수만 없다면
마지막 1등 싸움, 1등 싸움. 모비가 하필, 모비가 하필 역시 2등 했네요.
아니, 창현아, 클립 만들어주려고 했던 건데.